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태양광 사업 중국 기업 배만 불렸다. 이 이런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네, 환경일보도 보면은 태양광 발전 확대 중국 배만 불렸다라는 거죠. 산농지 태양광 구십이 퍼센트 환경영향평가를 통과했는데 환경 파괴가 우려된다. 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어, 국민의힘 이주환 의원이 입법조사처에서 받은 문재인 정부의 태양광 사업 보고서에 따르면 오 년 동안 신재생에너지에 들인 예산은 총 오조 팔천억이다라는 거예요. 오조 팔천억. 에, 이 가운데 육십오 점 팔 퍼센트가 삼조 팔천사백오십오억이 태양광이다라는 거예요. 태양광. 그 다음에 풍력, 에, 수소 연료전지, 에, 이러한 형성, 이러한 상황으로, 에, 전개가 됐다라는 것이죠. 에, 그런데 문제는 이, 에, 태양광 시설 설치 증가가, 에, 이 부품들이 중국 의존도가 매우 높아서 중국 기업의 배만 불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태양광 패널 인곳 백 퍼센트가 중국산이다라는 거예요. 백 퍼센트가 중국산. 에, 이게 아주 심각한, 에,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중국 배만 불렸다라는 건데요. 어, 이 태양광 사업비 이조 일천억 조사했더니 이천육백십육억이 비리로 얼룩졌다. 에, 도덕적 해이다. 이렇게 지금 조사하고 있는데, 이뿐만 아니라 에, 중국으로 얼마가, 중국 기업으로 얼마가 정확하게 빠져나갔는가라는 거를 우리가 철저하게 조사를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에, 탈원전 외치며 중국 기업 배불린 꼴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에, 결국에는 이 부품이 이제 중국산이고, 어, 그러다 보니까 에, 중국 기업 배만 불려준 꼴이 에, 됐다라는 거죠. 네, 이러한 정황입니다. 이게 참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외국 기업 배만 불려준 에, 태양광 에, 사업. 네, 이게 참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됐는지 저는 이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와 국민을 생각하지 않고 왜 이렇게들 정치만 하면은 에, 국익이 아닌 에, 항상 뭔가의 꼼수가 움직이고 있고 뭔가 이상한 짓들을 해나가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도 에, 윤석열 정부도 뭐 영빈관을 신축하는데 어, 팔백억 이상을 쓴다고 해가지고 난리가 났죠. 또 국방부 예산을 뭐 계속 에, 축소시키고 그리고 나서 엉뚱한 데 돈을 쓴다 이렇게 해서 난리가 났어요. 이 정치하는 사람들이 보면은 항상 이 많은 예산이 어떤 기업하고 연결돼 가지고 기업이 특혜를 받고 있고, 그리고 이제 낱낱이 조사해야 됩니다. 쥐도새도 모르게 해외로 돈이 빠져나가 가지고 거기서 또 리베이트가 전개될 수가 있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완벽하게 조사를 철저하게 해가지고 지금 에, 수상하게 해외로 나간 돈, 에, 그거 뭐 거의 십 조가 넘을 수 있다 그러는데 이것도 철저하게 우리가 조사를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